사십 대, 오십 대 이상 구직자분들, 나이 때문에 취업이 힘든 거 아닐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그래서 정부가 마련한 게 바로 중장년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입니다. 이 과정에서는 이력서 자기소개서, 첨삭, 실전 모의 면접, 그리고 디지털 역량 교육까지 제공해요. 특히 기사에 따르면 중장년층이 가장 어려워하는 온라인 구직 방법과 최신 채용 트렌드를 직접 알려주기 때문에 다시 자신감을 얻는 분들이 많습니다. 실제 한 참여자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컴퓨터 앞에 앉으면 막막했는데 여기 와서 온라인 지원서 쓰는 법을 배우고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수치로도 확인됩니다. 한국고용정보원 조사에 따르면 이 과정을 수료한 중장년 구직자들의 취업 성공률이 평균보다 십오 퍼센트 이상 높았고 자신감이 회복됐다는 응답은 참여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었어요. 혼자가 아니라 함께 배우고 준비하면 기회는 반드시 열립니다. 신청은 고용이십사 사이트, 문의는 일오칠칠 칠일일사 한국고용정보원 고객상담센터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두 번째 커리어, 이 프로그램이 힘이 되어드립니다.